자, 밤. 밤바나 구경하시죠, 저희. 밤바나. 바밤바나 구경하시죠.
야, 반바 딜 뭐야?
바밤바. 초, 나이스. 지지 나이스. 지지 하나만 뽑으면 딱일 것 같은데, 지지 나이스.
와. 와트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 딜이 맞아요?
자,
너무 사기인데.
예? 뭐가요?
와, 와트 딜이 넘산데요, 그냥.
이게 금업했습니다. 예.
와.
와다다다다. 저 와트 아직 안 썼어요.
맞아요. 안 썼는데 저 정도야?
예.
와, 대박.
아, 와트 안 썼어요. 와트 지금 백 스택 모으고 있어, 와트 계속. 존 나이스. 자, 이제 돈 그만 쓸게요.
네.
이제, 신화 강화업을 십구업을 쳤으니까, 자, 이십억까지만 딱 치고 이제 돈 모을게요. 구십만 원 있네요, 현재 돈. 돈 나이스. 자, 이거 한번 꺼주고, 자, 샤먼이네요. 씨부랬고.
와, 삼보스.
샤먼이라, 첫 버스가 샤먼이라. 샤먼이면 이거 와트 켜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자, 와트 딜 몇 나오죠? 현재. 야, 와트.
야.
야, 이 씨부레. 와트가 날라간다고?
안 돼. 와트 날라왔어.
아, 아, 와트 날라가도 잡아요. 잡을 건. 제가 복구는 다 할 거니까 기다리십시오.
네.
네. 저는 쿨하게 무조건 하거든요. 이렇게 왔으면. 존나게 돌려가지고, 존나게 돌려가지고, 존, 존나 돌려. 존, 존나 있어. 한 번 더. 잠깐만. 이거는 합성을 해서, 이거는 호랑이를 노리는 게 아니고, 음, 기다려봐.
할 수 있습니다.
초나만 나오면 될 것 같거든요. 초나, 아, 잠깐만. 초나 나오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. 나무가 나와야 되구나. 콘을 눌러줘야 되는데, 이런, 씨. 아, 지지 뽑아야겠다. 이거 지지. 지지 어딨냐, 지지. 지지 한 마리 뽑을게요.
와.
지지, 지지.
오크 주술사가 딜이 왜 저래?
얘 우주요? 우주 원래 저거 딜 아니에요?
와. 처음 봐요, 저런 딜.
우주 원래 저런 딜 아닌가요? 우주, 나 저런 딜인 걸로 아는데, 우주.
와. 덕분에 좋은 구경합니다.
저 배트 강화.
예? 아무 구경도 안 해줬는데요?
<laughs>
아무 구경도 안 해줬는데 뭘 덕분에 좋은 구경을 한대요? 아무 구경도 안 했는데.
지금 진짜 좋은 경험을 하고 있어요. 칠십팔 라운드야.
예, 그죠? 구십 가 떴네. 이러면 클리어지.
맞아요, 맞아요.
신화 강화도 잘 돼 있고. 야, 이거 일단은 잠깐만. 이거 왜, 왜 나 그거 하나만 뽑고 싶은데? 저 뭐냐? 추, 추, 추.
휴.
아따, 보스 쉽구요. 너무 맛있구요, 보스가. 자, 마이크 킥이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와, 고생하셨습니다.
끝.
와,
클리어.
말 안 된다.